IBK 기업은행은 스프링 배구 FA로 7억 원을 영입한 이소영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그러나 부상으로 시즌을 시작하지 못하고 복귀의 기량을 보여줬다. 그러나 그는 사상 최악의 성적을 냈다. IBK 기업은행이 강점 강화를 위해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다. 이소영과 미들블로커 이주를 정관장 레드스파크와 흥국생명에서 영입했다. 이소영은 3년 총액 7억 원, 연봉 4억 5천만 원, 옵션 2억 5천만 원에 계약했고 이주아는 3년 총액 4억 원에 계약했다. 2년, 연봉 3억 3천만 원, 영입 옵션 7천만 원. 이 두 선수는 새 시즌에도 IBK 기업은행의 강력한 존재감을 예고한다. 기반이 다져진 만큼 과감한 투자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팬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김호철 감독이 이끄는 IBK 기업은행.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 결과는 만족스럽지 못했다. 심지어 이소영도 출전한 적이 거의 없었다. 하지만 2024년 전반기 마지막 경기가 정관장과의 경기에서 이소영이 IBK 기업은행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공격을 시도했다. 점수 자체는 많지 않지만 그러나 그는 6득점을 올리며 다시 한번 공격 본능을 드러냈다. 이는 이소영이 부상 이후 서서히 컨디션을 회복하며 복귀를 알린 경기로 평가됐다. 온전한 플레이 감각을 되찾은 만큼 팀 전력에 더욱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미래에 이에 IBK 기업은행 팬들은 이소영이 완전한 부활을 기대하고 있다. 이소영은 과연 하반기 무기력함을 이겨내고 활발한 활약을 펼칠 수 있을까? 의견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